The way your body syncopates, you're driving me crazy. Oh, and lately I ain't thinking straight. Your body's amazing. Oh.
It's been a while, been a while, been a whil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니스프리에서 새로 나온 이달의사자 빈티지 필터 에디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패키지 색감부터가 완전 취향 저격인데요. 지금 빨리 리뷰 시작할게요. 아이섀도우 팔레트부터 발라볼게요. matte 섀도우 8개, glitter 2개로 구성된 팔레트입니다. 색상 조합이 되게 조화로워요. cool tone을 위한 섀도우, 그리고 warm tone을 위한 섀도우가 적절하게 섞여 있어요. 그리고 daily로 사용하기도 괜찮고 포인트로 주기 좋은 섀도우도 있습니다. 먼저 엔젤을 베이스로 사용해줄게요. 그냥 봤을 때는 흰기가 좀 많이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발색을 해보니까 약간 보라 특유의 붉은빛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있어서 daily로 사용해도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rosy 색상을 사용해서 좀 더 깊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엔젤보다는 조금 더 영역을 좁게 잡아서 발라줄게요. 완전 그윽한 느낌이죠? 그리고 카페를 사용해서 눈 뒷부분에 음영을 넣어줬습니다. 이 부분은 생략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이걸 안 해주면 눈이 조금 흐리멍텅해 보여요. 그래서 저는 눈 뒷부분에 음영을 항상 챙겨줍니다. 이렇게 해서 rosy한 음영 느낌을 내줬어요. 다음은 속눈썹을 올려줄게요. 저는 라인을 그리기 전에 항상 속눈썹을 먼저 올려줍니다. 오늘은 마스카라를 할 거기 때문에 눈 앞부분과 뒷부분에만 라인을 그려줄게요. 라인을 깊게 그려버리면은 마스카라한 속눈썹이 묻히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가운데를 비워줍니다. 그리고 레이스 펄 섀도우를 사용해줄게요. 은은한 느낌의 펄 섀도우이기 때문에 daily로 사용해줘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다음은 빈티지필터 마스카라를 사용해줄게요. rosy brown 컬러의 마스카라입니다. 마스카라 액이 확 나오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뭉침없이 마스카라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니스프리는 마스카라 색감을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죠? 평소에 속눈썹을 강조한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마스카라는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 색상 자체가 rosy brown 컬러이기 때문에 속눈썹이 강조된다는 느낌보다는 분위기가 있는 느낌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평소에는 속눈썹 강조하는 메이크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근데 이번 마스카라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 가을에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완전 특이한 색감인 것 같아요. 블러셔 팔레트는 총 3가지 색상으로 구성된 제품이에요. 이렇게 그냥 봤을 때보다는 발색을 했을 때 약간의 붉은빛이 조금 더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메이크업에는 드레스 색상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굉장히 뭔가 연보라빛의 블러셔일 줄 알았는데 그것보다는 붉은빛이 조금 더 올라오는 편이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러셔 팔레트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색상 구성 자체가 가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드레스 컬러 완전 예쁘지 않아요? 다음은 립 제품입니다. 립 패키지가 조금 특이해요. 굉장히 얇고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 그래서 파우치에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은 자켓에 넣고 다니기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반대로 그만큼 잘 잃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크리미하게 발색이 되는 편이에요. 색상은 총 2가지가 출시되었습니다. 누디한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베이스로 깔만한 립을 찾고 계셨다면은 바닐라 핑크 필터를 추천하고요. 말린 장미 립을 찾고 계셨다면은 밀키 로지 필터를 추천합니다. 저는 오늘 2호 밀키 로지 필터를 사용해줄게요. 바를 때는 크리미하게 발라지는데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에요. 가을이랑 잘 어울리는 로지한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이라이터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미니한데 세 가지가 이렇게 합쳐져 있습니다.
크림 제형은 아닌데 이렇게 손으로 꾹 누르면은 짠! 자국이 남습니다. 하이라이터도 화려한 느낌보다는 굉장히 은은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daily로 발라도 부담 없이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제일 윗부분 컬러를 사용해서 눈 앞부분에다가 한번 발라봤는데요. 괜찮죠? 그래서 욕심내서 입술 위에도 바르고 그리고 눈썹 밑에도 발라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니스프리 하면은 빠질 수 없는 제품이죠. 페이스 팩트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퍼프가 같이 내장된 형태고요. 굉장히 마카롱 같은 느낌이죠? 귀여워. 굉장히 미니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면서 수정용으로 반짝반짝이는 부분을 톡톡 두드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이니스프리 이달의사자 빈티지 필터 에디션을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니스프리 이달의 사자는 항상 다른 컬렉션 그리고 다른 패키지로 출시가 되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은 또 어떤 제품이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모두들 bye!
The way your body syncopates, you're driving me crazy. Oh. And